수술 어렵다 소리 잘 안 하는데 이 고관절 관절경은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들은 수술 못해요. 환자 만족도 네, 지금은 저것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부민병원 하용찬입니다. 고관절의 내시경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궁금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관절경 수술하면 안 아프나요? 그리고 수술 어떻게 하는데요? 흉은 얼마나 크게 나는데요? 입원은 얼마나 합니까? 예후는요? 이러한 폭풍 질문을 해댑니다. 어떻게 적어와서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게 내시경을 한번 찍은 사진인데요. 저쪽 부위는 관절낭입니다. 저 사진 저거는 비구순이 찢어져 있는 거예요. 저기는 비구 쪽에 관절면과 둥근 대퇴골두가 있는 면입니다. 먼저 대퇴비구 충돌 증후군의 정의가 있는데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하나는 캠 타입, 대퇴골두가 둥글지 않아요. 대퇴골두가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비구순과 연골을 손상을 주게 됩니다. 관절염을 유발하게 되거든요. 대퇴골두 둥글지 않다고 이야기하는데 어느 정도이면 둥글지 못하느냐, 그걸 알파각이라고 하거든요. 그 알파각이 오십 도가 넘으면 둥글지 못하다라고 정의합니다. 이런 게 보이면 캠형 변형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또 하나는 핀서 천장이 너무 깊은 거 보면 비구 쪽의 부분이 이렇게 너무 깊어 있어요. 꽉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려면 뭐 충돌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냥 너무 푹 들어가 있어 가지고 충돌이 일어나는 병을 핀서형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많이 볼 거예요. 선생님, 양반다리가 안 돼요. 양반다리가. 오래 앉을 때 일어서면 갑자기 사타구니 쪽에 통증이 있어요. 고관절 통증은 세 개로 나눠야 됩니다. 사타구니 통증, 바깥 통증, 엉덩이 통증. 대부분 대퇴비구 충돌 증후군은 사타구니 통증이에요. 앉아 때리는 사람은 사타구니 아파서 어뜨끔 이런 경우. 나중에 차에서 내리려고 하면 갑자기 아파요. 차에 내리면 어떻게 내리는 줄 압니까? 차에서 다리 이렇게 들고 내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뜨끔하고 아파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고, 심하면 어떤 범위에서도 아프다라고 환자들이 호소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눌러보면 환자들이 아파해요. 그리고 검사를 해보면 저 아픈 부위를 딱 찍어요. 또 하나, 이렇게 뼈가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충돌을 시켜보거든요. 다리를 구십 도로 해서 구부려 가지고 대퇴경부 쪽에 튀어나오는 뼈가 여기 와서 딱 부딪히면 환자가 아야 하거든요. 이걸 해보면 양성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대퇴비구 충돌 증후군이라서 고관절 관절경을 합니다.
그러면 궁금해 죽겠어요. 이게 어떻게 수술하냐? 어떻게 수술하냐? 이렇게 수술합니다. 굉장히 복잡해요. 고관절은 워낙 깊은 관절이라서 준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수술 전에 위치를 잡아야 되고 얼마나 견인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되고, 근데 원리는 하나입니다. 의사가 텔레비전을 보면서 수술을 해요. 관을 넣어서. 그래서 관절 내시경입니다. 선생님 수술 어떻게 합니까? 뭐 찢습니까? 아니요. 구멍을 냅니다. 구멍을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내거든요. 요거 직경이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짜리 구멍을 내고요. 여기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구멍을 냅니다. 왜냐하면 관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구멍을 두 개 내기도 하고 세 개 내기도 하고 네 개 내기도 하는데 열진 않아요. 포탈 이렇게 구멍을 내서 수술하거든요. 저 위치들은 비교적 신경을 다치지 않고 근육을 덜 다치면서 들어갈 수 있는 해부학적 위치가 되겠어요. 아까 보셨죠? 텔레비전을 보면서 수술하는 거 굉장히 기능적이에요. 열어가지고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우리 텔레비전을 보면서 수술해야 돼요. 이거 봐봐야 소용없어요. 그래서 손은 따로 이거 따로. 그러니까 숙달되는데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수술 어렵다 소리 잘 안 하는데 이 고관절 관절경은 어렵습니다. 고관절 관절경 수술하시는 분들이 수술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는데 다리를 갖다가 매가지고 늘려요. 그래가지고 저게 십 밀리미터 이상 늘어지게 해가지고 수술하는데 근육이 단단한 사람들, 뭐 말벅지, 꿀벅지 이런 사람들은 다리가 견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은 수술 못해요. 다리가 뭐 관절이 견인이 안 되거든요. 우리말로 벌어지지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게 견인이 중요합니다. 대퇴비구 충돌 증후군은 비구순이 찢어지거든요. 연골이 찢어지면 봉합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건 관절경으로 해주죠. 그래서 수술은 복잡하고 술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환자는 회복이 굉장히 빨라요. 수술하고 나면 그날 저녁에 일어서서 화장실 갑니다. 안 아파요. 덜 아파요. 결과는 어떻느냐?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성공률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수술하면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관절경 수술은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면 성적이 좋은 겁니다. 수술했는데 성적이 오십 퍼센트다. 이런 수술은 하면 안 됩니다. 반반이잖아요. 오십 퍼센트 확률에는 수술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육십 퍼센트 넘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이게 수술이나 술기로서 가치가 있죠. 그래서 내가 고관절 관절경 수술하는데 내 성공률이 육십 퍼센트다. 그런 의사들은 고관절 관절경 하면 안 됩니다. 무릎 수술을 하는 게 무릎 관절경이에요. 앉아서 가볍게 차분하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고관절 관절경은 어떤 줄 압니까? 이 정도로 복잡합니다. 굉장히 많은 고가의 장비나 복잡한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의 결과는 칠 할 이상의 outcome을 줄 수 있기 때문에 export만 된다면 고관절 관절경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고관절 관절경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 못 드린 것은 재활에 가는 것인데 그것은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이 고관절 내시경을 수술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은 고민하고 서울부민병원에 저한테 많이 찾아오십니다. 자세하거나 좀 더 고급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저희 서울부민병원을 내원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이 영상이 좋잖아요. 그럼 마음에 드시면 제가 좋아하는 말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